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이끄셨어요. 광야는 아무도 살지 않는 아주 외로운 곳이었어요. 예수님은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지내셨어요. 예수님은 매우 배고프고 힘드셨어요. 바로 그때 예수님을 유혹하기 위해 사탄이 찾아왔어요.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빵으로 만들어 먹으세요.
사람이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그러자 사탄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가 말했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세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당신을 보호할 거라고 성경에도 나와 있잖아요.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다.
사탄은 다시 한번 예수님을 아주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 세상의 모든 나라를 보여주었어요. 그러고는 말했어요.
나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당신에게 줄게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오직 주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분만 섬기라고 기록되어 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혹을 물리치자 사탄은 떠나갔어요. 그러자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을 돌보고 섬겨드렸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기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면 어려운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